자, 오늘의 광주FC의 베스트 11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퍼 백민철, 박진옥, 최성화, 김영빈, 이완, 송한복, 안종훈, 김유성, 김호남, 송승민, 이진호. 감독에는 남기일 감독 대행이 이끌고 있습니다.
자, 지난 그 수원전에서는 약간 그 측면 오른쪽 윙포드의 송승민 선수가 선발 출전을 했고요. 그때 당시 선발 출전을 했던 김민수 선수가 오늘은 그 reserve 멤버에 들어 있습니다.
예. 자, 일단 김민수 선수가 약간의 그 갈비뼈 쪽에 부상을 약간 당하긴 했습니다만은 본인의 의지로서 계속해서 reserve 명단에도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고요. 자, 이어서 대전 시티즌의 베스트 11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퍼 김성규, 장원석, 송주환, 안영규, 임창우, 김종국, 정성민, 황진상, 황지웅, 김찬희, 아드리아노. 감독에는 조진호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수비수의 핵으로서 또한 그 좋은 라인을 형성해주고 있는 윤원일 선수가 오늘 잔 부상에 의해서 선발 출전을 하지 못하고 있고요. 반면에 그동안 그 측면 미드필더로서 좋은 활약을 해줬던 송주환 선수가 오늘 그 중앙 수비수로서 활약을 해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제 뭐 주심의 휘슬 소리로서 전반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화면 우측에 홈팀이 광주, 그리고 화면 왼쪽에 일단 화면 좌측에는 원정팀인 대전이 경기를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측면 앞쪽으로 벌려준 패스 그대로
자, 오프사이드가 선언이 됐죠. 또한 그 이진호나 김호남, 송승민, 대전의 공격수들은 지금 또한 대전의 그 포백 장원석 오늘은 그 출전을 하지를 않았지만은 송주환, 안영규, 김창호 이 짱짱한 이 포백의 그 든든한 이 공백을 어떻게 또한 뚫어낼 수 있느냐, 이것이 아주 중요한 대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김호남이 왼쪽 측면에서 준비를 합니다. 자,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짧게 넘어갔어요.
뒤쪽으로 헤딩 펀칭 헤더 키퍼 김성규. 자, 짧고 간결한 패스로 이어갑니다. 크로스 낮게 올라간 볼 뒤쪽으로 내준 볼. 아, 자, 이진호와 사인이 맞지 않았네요.
지난 그 안양전의 경기를 보더라도
자, 그대로 꺾어주면서 송승민의 헤딩 골대를 빗나갔습니다.
가져가 보는데요.
예, 자, 김호남을 바라봤습니다. 김호남이 쫓아갑니다.
네.
빠른발의 김호남. 자, 끝까지 한번 달라붙어 봤는데요. 네, 조금 뒤쪽에서 밀었다는 주심의 판정인가요?
네.
자, 일단 뭐 여름 선수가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송승민인데요. 이번에 그대로 오른발로 감아봤습니다.
네. 자, 오른발 in front로 한번 가보려고 했지만은 발이 잘 맞지를 않았죠.
예. 자, 오늘 경기 선발 출장에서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송승민. 여의치 않자 볼을 뒤쪽으로 돌려봅니다. 크로스 올라갔고 가슴을 떨고 넣고 이진호 그대로 오버헤드킥.
네.
자, 이진호 선수가 가슴 트래핑 이후에 멋진 슈팅을 한번 날려봤습니다.
지금 주심이 간접 프리킥을 선언을 했는데요.
예, 다시 한번 나옵니다. 가슴으로 떨궈놓고
자, 오버헤드킥 하는
안정환의 크로스 뒤쪽으로 올랐고 이완의 슈팅! 자, 사실 지금 조금 전 상황 슈팅 장면이 다시 한번 나오는데요. 사실 지난 라운드에서 광주가 승리를 했을 때도 이런 상황이었죠. 자, 수비까지 가담을 했고요. 자, 이제 역습 상황입니다. 자, 김찬희. 자, 수비 숫자가 수비 숫자가 둘이었는데요.
자, 오히려 대전 선수들이 더 많아요. 자, 네,
하지만 키퍼 백민철의 선방 준비합니다. 추가 시간 1분이 적용이 됐고 헤딩!
네,
자, 이진호 헤딩. 다시 한번 그대로 다이렉트 발리 슈팅.
네,
공격 모습을 보여주는 광주.
네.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자, 일단 양팀의 선수들이 모두 진영을 갖춘 상태고, 자, 과연 이 오늘의 경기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인지. 일단 뭐 비록 챌린지에는 있습니다만 양팀 모두 자존심을 걸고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자, 이제 주심의 휘슬 소리에서 후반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양팀 모두 진영을 바꿨고요. 그리고 화면 왼편에는 홈팀인 광주, 그리고 화면 오른쪽에는 원정팀인 대전이 공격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양팀의 자, 중앙으로 이번에 내줬는데요.
자, 열렸어요.
자, 김유성 그대로 찍어 차준 볼.
자, 저기에서 이진호 선수가 물론 세대에 들어갔지만은 왜 저기에서 슈팅을 안 했을까요?
예, 송승민 올라가는데 이진호 잡았습니다. 이진호의 터치. 하지만 오프사이드 위치였습니다.
자,
자, 일단 뭐 전반전에서는 일단 점유율 면에 봤을 때 한 6대4로 광주가 어느 정도 조금 앞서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자, 이제 황진산이 준비합니다. 황진산의 크로스 올라갔고 그대로 뒤쪽으로 헤딩.
짧게 넘어갔어요.
백민철이 펀칭해냈습니다. 하지만 아직 볼 살아있고 공격을 계속해서 이어가는 대전. 다시 한번 이번 슈팅!
네! 우와.
자, 상당히 대포알 같은 슈팅을 날렸는데요.
자, 김종국 선수죠.
우리 김종국이. 예.
자, 무려 약 한 35m 정도 되는 거리에서, 한 30m 되는 거리에서, 자, 센터링 올리는 척 하다가 직접 백민철 선수가 나오니까 골대를 향해서 강하게 슈팅을 날렸거든요.
예.
상당히 위협적이었네요. 자, 지금 보면은 약간 그 센터링 올리는 척 한번 몸을 올 시즌 첫 출전을 하고 있거든요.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의욕이 남다르죠. 자, 열렸어요.
자, 뒷공간에 김호남 채 빠져나갔고.
네.
자, 하지만 이진호가 슈팅을 가져가지 못했고 김성규가 그 전에 먼저 손으로 볼을 처리해냈습니다. 뭐 다행히 자, 종전 상황인데요. 김호남이 뒤쪽으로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면서의 크로스까지 잘 연결을 만들어 지금 현재 대구가 강원을 상대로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자, 대구가 강원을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으면은 때문에 지금 보면은 김영빈 선수나 최성환 선수가 중앙 수비를 보고 있지만, 자, 여기서 송한복 선수가 얼마만큼
자, 흘러들어가는데 자, 김유성 슈팅을 가져가지 못하네요.
네. 이진우 선수에 맞은 다음에 이번에 좀 짧게 들어갔죠. 자, 열렸어요.
자, 김호남이 재치 있는 슈팅을 한번 날려봤는데요. 자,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다시 한번 크로스 올라갔고 높게 떨어져 헤딩 완벽히 열린 상황.
자, 열렸어요.
김성규가 선방을 해냅니다.
네. 2대1 패스나 이런 조직적인 것들이 순간순간 이루어지면서 득점과도 만들어낼 수 있는. 오우!
뒤쪽에서 헤딩.
네. 자, 또 최성환 선수였죠.
자, 코너킥 상황 그리고 이후에는 프리킥 상황까지 최성환이 연속해서 헤딩을 한번 때려를 보고 있습니다만은 연결되지 못합니다. 라인을 정말 잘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김호남이 쫓아갑니다. 김호남 치고 돌파합니다. 김호남.
네.
자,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공격권은 계속해서 광주. 크로스 잘 올라오고 헤딩.
네.
여기에서 김호남이 오른발로 감아서 제대로 올려줬고, 자, 이 볼을 송승민이 머리를 갖다 대와.
준비를 하고 있나요?
자, 그대로 이완이 감았습니다.
네.
골대를 맞고 나오는데요. 자, 이완의 그림 같은 볼킥이 골대를 맞춥니다.
네. 그랬거든요.
자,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자, 조금 전 상황 다시 한번 나옵니다.
오. 프리킥이나 또는 그 지난 경기에서도 코너킥에서 세컨볼에서 이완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내고, 보면은 그 공격수들 아드리아노, 호마링요 선수나 이런 선수들이 득점이 없는 것이 가장 그 아픈 그런 그 광주의 입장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심의 휘슬 소리로서 전후반 경기 90분이 모두 종료가 됐습니다.